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우리는 매일 이런 고민을 해요. 물질이 어려울 때는 나는 왜 이렇게 물질이 궁하지? 그러면서 물질에 대한 부족함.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갈 문제에 대해서 어, 취직은 어떻게 하지? 어? 또 여러분 공부는 어떻게 하지? 학교는 어떻게 하지? 자식은 어떻게 키우지? 은퇴 이후에는 어떻게 은퇴하지? 이런 상황에 우리 입장에서 부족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부족함을 느낄 때가 있죠? 저도 있습니다. 저도. 저도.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귀하게 아주 사랑스럽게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채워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묵상을 해봤어요. 그러면 늘 우리 곁에 계시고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필요를 채워주신다. 이게 국어사전에서 뒤져보면 돌보다는 단어예요. 돌보다. 뜻이 뭔지 아십니까? 돌보다는요, 작은 순간순간 하나하나까지도 눈을 떼지 않고 주의 깊게 살피고 보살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돌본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양처럼, 예? 양처럼 부족한 것 투성인 사람을, 양을 쓸 때 단어가 바로 돌본다는 뜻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눈을 떼지 않고 모든 사건 사건 하나마다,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마다 그 가운데에서 함께 하시고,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물질이 부족하든 건강이 부족하든 그런 부족한 것들이 있으면 주님은 돌봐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필요한 것이 있으면, 원하는 것이 있으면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근데 이 단어를 누구한테 쓰냐면 뭔가 좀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전혀 못하는 아주 부족한 투성이인 사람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단어가 바로 돌본다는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조금, 조금밖에 없어도 돌봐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부족하죠. 오천 명이 먹기에 부족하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주님이 계시면 부족함이 없어요. 그 광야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오천 명이라는 사람들이 먹지를 못하는 부족한 상황이에요. 근데 그 부족함에 있을 때 뭡니까? 예수님이 공급해 주시니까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았어요. 또 보세요. 지난 금요일 날 말씀을 전했을 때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를 잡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있으면 충분해요. 주님이 있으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채워주셨어요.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부족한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돌보아 주셔요.
할렐루야. 돌봐준다라는 말은 책임져 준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부족한 것이 많을 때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얼굴에 걱정, 근심으로 살지 마세요. 염려와 걱정 사고를 버려버리시고, 네, 하나님이 내가 부족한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이 돌봐주는 게 많아요. 오늘 특히 여러분 은퇴를 준비하고 중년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있다면 염려가 될 겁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부족함이 많으면 많을수록 주님, 우리는 부족함이 없어요. 왜요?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고 선한 목자가 되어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여러분을 채워주시고 갈 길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시는 거예요. 그분 한 분만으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죠. 돌아보니 그렇더라고요. 돌아보니. 그러므로 여러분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십 절에 보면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아멘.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도다.
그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경외라는 말은 뭐예요? 그분을 높이고 사랑하면서 그분에 대하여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찾는다는 건 뭐예요? 먼 일만 있으면 달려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 사실 앞에 우리가 해야 될 태도예요. 힘들 때, 힘들 때 포장마차 가지 마시고, 여성분들은 쇼핑 가지 마시고, 아이가 엄마를 찾는 것처럼 어떻게 해요? 엄마만 있으면 된다. 엄마가 채워주신다. 그 마음으로 뭐예요? 믿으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